역심법의 역법. 서서히 누우셔서 기지개를 쭉 펴시고 둘, 다시 한번 기지개를 쭉 펴시고 온몸에 기를 보내세요. 둘, 양발 벌리시고 목 뒤 깍지 끼세요. 상체 좌우로 트는 동작입니다. 좌측부터 하나, 반대로 둘, 다시 하나, 우측으로 둘, 다시 한번 하나, 우측으로 둘. 그만하시고 손바닥 비벼서 열을 내시고 얼굴 문지르시고 눈 주위를 가볍게 누르시고 관자놀이 부위, 얼굴 전체를 누르시고 머리, 뒤통수 꾹꾹 눌러주세요. 천주 아문혈, 목 뒤 각 혈도를 눌러주세요. 오른손으로 왼쪽 견정혈 잡으시고 왼팔 돌리세요. 반대로 돌리시고 손을 바꾸셔서 왼손 오른쪽 견정혈 잡으시고 오른팔 돌리시고 반대로 돌리시고 양손 교대로 상하로 뻗어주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좌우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양손 양발 들어서 흔들어 주시고 힘을 다 빼주세요. 양손 좌우로 벌려 바닥에 대시고 무릎 굽혀 좌우로 틀깁니다. 좌측부터 하나, 반대로 둘, 다시 하나, 우측으로 둘, 다시 한번 하나, 반대로 둘, 푸시고 다리 쭉 뻗으셔서 다리 돌려주기입니다. 좌측부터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그만하시고 무릎 잡고 다리 펴주기. 왼발부터 구부렸다 폈다 하시고 반대편 다리 하시고 양손 좌우로 벌리시고 양발 모아 엉덩이 부위 바닥에 바짝 대주세요. 몸 전체를 들어 좌우로 틀깁니다. 하나, 단전을 쭉 들어주시고 둘, 내리시고 다시 하나, 단전을 쭉 들어주시고 좌측 우측 천정으로 쭉 들어주시고 둘, 다시 한번 하나, 좌측 우측 천정으로 쭉 들어주시고 둘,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주세요. 손발 모으시고 엉덩이만 바닥에 대시고 몸 전체 들기. 하나, 복부에 강한 자극을 주세요. 둘, 내리시고 다시 하나, 복부에 강한 자극을 주세요. 둘, 다시 한번 하나, 복부에 강한 자극을 주세요. 둘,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주세요.
양손 양발 좌우로 벌리시고 오른손은 머리 위로 뻗으세요. 왼손 들어 몸통 틀어서 팔 뻗어주는 동작입니다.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손 바꾸시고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다시 한번 손 바꾸시고 하나, 둘. 손 바꾸시고 하나, 둘. 손 바꾸시고 한 번 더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손 바꾸시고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서서히 양손 양발 좌우로 벌리시고 왼발 들어 오른손으로 보내는 동작입니다. 하나. 몸통은 좌측으로 트시고 둘. 바로 하시고 오른발 하나. 몸통은 우측으로 트시고 둘. 바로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 둘. 바로 하시고 오른발 하나, 둘. 바로 하시고 한 번 더 하나. 몸통은 좌측으로 트시고 둘. 오른발 하나. 몸통은 우측으로 트시고 둘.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주세요. 서서히 엎드리시며 손가락 발가락으로 바닥을 두드려 주세요. 양손 어깨 부위 짚으시고 머리, 목, 척추 마디마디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하나 쭉 들었다가 둘, 내리시고 다시 한번 하나, 쭉 들었다가 좌측으로 트시고 우측으로 트시고 고개를 뒤로 쭉 젖히시며 천정을 보시고 둘, 내리시고 한 번 더 하나, 쭉 들었다가 좌측으로 트시고 우측으로 트시고 고개를 뒤로 쭉 젖히시며 천정을 보시고 둘, 내리시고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양손 양발 좌우로 벌리시고 오른손은 머리 위로 뻗으시고 왼손 들어 반대로 뻗어주는 동작입니다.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반대로 준비하시고 오른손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바로 하시고 손 바꾸시고 다시 한번 하나, 둘, 반대로 준비하시고 오른손 하나, 둘, 바로 하시고 손 바꾸시고 한 번 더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반대로 준비하시고 오른손 하나, 단전 기운을 손끝으로 쭉 보내시고 둘, 바로 하시고 발끝을 세워 양발 모으시고 양손 바닥에 대시고 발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왼발부터 하나, 둘, 오른발 하나, 둘, 내리시고 다시 한번 하나, 발끝 펴시고 둘, 오른발 하나, 발끝 펴시고 둘, 내리시고 한 번 더 하나, 발끝 쭉 펴시고 둘, 오른발 하나, 발끝 쭉 펴시고 둘, 내리시고 편안하게 호흡하시며 휴식을 취하세요.
양 손등으로 허리를 두드리시며 발가락으로 바닥을 두드려주세요. 양손 어깨 부위 바닥에 대시고 엉덩이 뒤로 쭉 빼시고 무릎 꿇으시고 상체 앞으로 하나, 뒤로 둘, 엉덩이 빼시고 다시 한번 하나, 뒤로 둘, 한 번 더 하나, 뒤로 둘, 엉덩이 빼시고 좌측으로 빼시고 우측으로 빼시고 다시 한번 좌측으로 빼시고 우측으로 빼시고 다시 앞으로 하나, 좌측으로 틀어주시고 우측으로 천정을 보면서 뒤로 둘, 엉덩이 뒤로 쭉 빼시고 서서히 일어나셔서 발 모으시며 숨쉬기 동작입니다. 하나, 대기를 들이마시고 둘, 탁기 토하시고 좌로부터 하나, 둘, 우측으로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대기를 들이마시고 둘, 탁기 토하시고 좌로부터 하나, 둘, 우측으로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대기를 들이마시고 둘, 탁기 토하시고 좌로부터 하나, 둘, 우측으로 하나, 둘, 양손으로 배를 쓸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